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랜드입니다. 오늘 이렇게 시커멓게 입고 나타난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제가 책상 정리를 할 것이기 때문이죠. <laughs> 그게 뭔 상관인가 싶으시겠지만 하여튼 책상 정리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그거를 같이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지금 제 책상 상태부터 보고 오실까요? 하나, 둘, 셋! 지금 상태를 보여드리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뭔가 물건은 엄청 많죠? 물건은 엄청 많은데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저쪽 벽에다가 뭔가를 더 놨으면 좋겠고 책상을 좀 더 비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기 전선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깔끔해 보일 것 같은데 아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리를 한 것 치고 정리한 것 같지가 않죠? 일단은 가구 옮기는 것부터가 엄청난 고난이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멈춰두고 있었습니다. <laughs> 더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정리를 해볼 거고요. 무엇을 사용할 거냐 하면 짠! 이 daiso 네트망을 한번 사용해서 덕질존, 그냥 정리존, 예쁘게 꾸며놓는 그런 전시존 이런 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선 저 실바니안 집을 좀 드러내고 네트망을 이쪽으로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네트망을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놔보려고 하는데 벽에 걸었다가는 또 제가 찢어먹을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한번 세워보려고 합니다. 잘라야겠죠, 일단? 그러면 한번 세워볼까요? 세우면 이렇게 놓는 게 낫겠죠? 이거를 얘를 어떻게 거는 걸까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어 넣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끼면 되나 봐요. 그럼 이거는 이쪽으로 해서 아, 여기다 끼는 건가? 여기다 끼는 건가 봐요. 아래쪽에. 아, 됐다. 이거네, 이거.
잡고 이렇게. 짜잔!
그래서 놓으면 이렇게. 좀 불안하긴 한데 그냥 가볼게요. 여기에다가 뭐를 걸 거냐면 이런 애들 다 사왔어요. 거는 애들. 제가 아까 타공판 보여드린 것처럼 좀 걸어서 꾸며보고 이쪽 타공판 쪽은 책상을 쓰는 쪽이라서 좀 비워야 할 것 같아요. 이쪽을 전 아예 그러면은 제가 전기가 여기 있으니까 세푸뿌 아크릴 무드등 요거를 이쪽에다 놓으면은 전기 쓰기가 편할 것 같거든요. 여기다 켜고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세푸뿌가 짜잔 짜잔 이것도 걸어놓고 짜잔! 짠! 아크릴 3대장. 귀엽죠? 귀여워. 우선은 이거는 이렇게 놓도록 하고, 이런 앉힐 수 있는 인형 친구들, 이런 거나 이런 거, 이런 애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앉히려고 사왔는데
안녕하세요.
자리가 너무 큰가? 너무 울타리 안에 갇힌 것 같은 느낌인가?
어떻게 냅둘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귀여운 애들을. 응?
이거는 다른 바구니를 한번 찾아보든지 해야겠어요. 한 요만한 애들 앉긴 딱 좋은데 얘는 너무 작네요. 림뽀? 림뽀는 괜찮을까? 림뽀도 딱 맞는데. <laughs> 어때요? 이렇게 놓을까요? 귀엽죠? 일단 지금 뭐만 하면은 귀여워 보이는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귀엽다는 말이 아주 수십 번 나올 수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둬볼게요. 그리고 이런 짠! 예쁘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두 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걸어볼까요? 어때요? 그럴싸한가요? 아닌가요? <laughs> 계획은 그럴싸했는데 일단 계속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일단 피규어들을 옮겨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피규어 스탠드가 이것도 다 daiso에서 사온 건데,
이렇게 뚜껑이 있는 2단 피규어 스탠드 케이스랑 이렇게 뚜껑 없이 3단으로 된 계단식 피규어 스탠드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이거를 먼저 써서 한번 아까 쌓여있던 피규어들을 정리를 해볼까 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놓고 피규어들을 한번 놔볼게요. 여러분 어때요? 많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괜찮죠? 제가 분홍색을 특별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뽑다 보니까 이렇게 분홍색이 많아진 그런 피규어 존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제가 만든 트레이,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런 푸딩 케이크도 같이 놔두면 괜찮겠죠? 생각해보니까 실바니안 집이 들어올 자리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조금 밀어볼게요. 아니면 실바니안 집을 저쪽으로 두고 이 네트망을 이쪽으로 밀까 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이쪽이 조금 더 안정적이죠. 그러면 실바니안 집부터 큰 거부터 옮겨볼게요.
짠! 이거 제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이쪽 면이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여기 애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게 고민이에요. 이쪽 면으로 둘 것이냐 저쪽 면으로 둘 것이냐. 이렇게 놔야 애들은 보이고, 근데 뒤집어야 집은 귀엽고. 그러면 창문으로 볼 수 있으니까 뒤집어 놓읍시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쪽 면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쪽 면이 예쁘죠? 여기다가만 애들 잘 보이게 냅두면 될 것 같아요. 짠! 그러면은 이 피규어들을 자리를 조금 다시 찾아야 되는데 이걸 이쪽으로 좀 더 밀고 여기다 둘까요? 어때요? 좀 맞지 않나요? 요렇게. 오! 오? 오? <laughs> 아, 괜찮은데 애매한 이 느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마저 놔볼게요. 이쪽 벽은 제가 엽서를 붙일 건데 저희 집 벽지가 오돌토돌한 벽지라서 그냥 마스킹 테이프나 테이프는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다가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블루텍? 이게 약간 점토 같이 생겼는데 이걸로 붙이면 흔적 없이 붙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벼운 소품은 이걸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재사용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잘? 한번 붙여볼까요?
제가 벽에다가 세포뽀 엽서를 다 붙이고 싶었는데 엽서랑 뭐 폴라로이드 같은 걸 붙이고 싶었는데 안 붙어서 못 붙이고 있었거든요.
오! 이렇게 생겼는데, 오! 이거를 이제 조금 떼서 이렇게 떼서 주물주물 한 다음에 동그랗게 만들어서 붙이는 거래요. 짠! 그때 다이어리 펀딩하면서 받았던 것들. 이 중에서 이렇게 포크댄스 이거를 잘 말아서 여기다가 동그랗게 이렇게 붙이면 된대요. 이게 붙을까요? 아래도 사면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벽에 붙이면 붙긴 했어요. 근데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모르겠네요. 뗄 때 그냥 이렇게 떼면 떼지거든요? 얼마나 버틸 수 있으려나? 그럼 나머지도 붙여볼까요? 작은 엽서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완전 적은 양으로도 붙기는 하거든요. 사면에 붙이면. 그러니까 양은 충분히 많이 쓸 것 같긴 해요. 이게 총 그때 샀던 게 90g인가? 그렇거든요. 요거는 향수 펀딩할 때 받았던 거 이렇게 3개, 그 다음에 다이어리 펀딩할 때 받았던 lenticular 카드까지. 보통 이게 떨어지면 제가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봤을 때 거의 하루 사이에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정도 테스트를 해보면 이게 얼마나 오래 갈 성능이 괜찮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최최종, 최최종의 최최최종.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거 붙이는데 이만큼 썼어요. 반에 반에 반도 안 썼기 때문에 앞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은 건 잘 보관해서 넣어놓을게요. 그러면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2시간은 지난 것 같은데 약간 지금 허리가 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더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긴 한데 우선은 이쪽에 마저 걸 거 걸어보고 그렇게 뭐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어때요? 와글와글 바글바글. 이렇게 뒤에 좀 빵빵하게 놓으니까 얘가 그래도 앞에 약간 둥둥 떠있긴 한데 그래도 고정이 좀 되죠? 얼추 이쪽 정리가 돼가는 것 같죠? 여기 더 걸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은 딱히 뭐가 생각이 나질 않네요. 생각나면 더 걸어버리면 될 것 같고. 헉! 이걸 깜빡했어요. 얘는 어디다 두지? 여기를 더 두기에는 약간 애매한 감이 있죠? 큰 인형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제가 갖고 있는 큰 인형은 우리 캐로. 괜찮죠? 조금 비는 부분들이 이렇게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언제든지 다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기회만 나면 저는 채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 정리가 조금 남긴 했는데 요거는 잘 해보면 되는 거고, 일단 여기만 보시기에 저 무드등 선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저는 지금 매우 만족합니다. 그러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라라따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다음 날입니다. 어제 영상을 찍었지만 그러고 나서 조금 더 추가한 게 있어서 자세하게 오늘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짜라짜짜짜 짜라라라라 짠짠짜라 짜라라 짠짠 짠짠짠.
일단은 어제 약간 역시 too much 기질이 튀어나와 버려서 이거를 참지 못하고 있는 엽서, 없는 엽서, 있는 키링, 없는 키링 다 가져와서 붙여버렸습니다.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이쪽은 캐로 인형이 이렇게 크게 있고요.
이건 제 생일날 친구들이 사준 왕관, 제가 만든 보관함, 그리고 만든 문어 인형.
그리고 이쪽엔 이렇게 최강 아크릴들이 모여있죠? 제 세푸포 덕질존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그 사이에 귀엽게 있는 포차코 아크릴이랑 저희 딸기 사진.
요거 시나모롤 카페에서 뽑은 거예요.
짠!
그리고 요 위에 펀딩하면서 받은 명찰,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린 이 포론 컬렉션, 제가 만든 곰돌이 키링, 시나모롤 카페에서 산 인형,
요건 산리오 러버스 클럽에서 산 지갑 입고 있다가 꺼내봤고요. 그리고 인형들,
여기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가차에서 뽑은 먼작귀 친구들이랑 서엘페에서 산 인형, 케어베어, 그리고 림보까지.
그리고 이쪽에는
다이어리 펀딩하면서 받은 lenticular 카드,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제가 뜬 체리랑 전주에서 소품샵 가가지고 산 양모 펠트 딸기 키링.
그리고 이쪽에는 여러 가지 포카 홀더랑 키링들,
포카 홀더는 제가 아끼는 것들 몇 개만 이렇게 달아놨고요. 춘배 키링이랑 아린이 키링. 저 하트는 댄스에서 산 키링이고, 이것도 보여드린 적 있는 포차코 메지로시 가차.
그 다음에 옆으로 가시면 이렇게
저의 피규어 존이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엔 딱 맞았지만 더 늘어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상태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실바니안,
요거는 제가 예전에 선물 받은 파우치고, 실바니아는 요렇게. 귀엽죠? 여기 아래쪽이 조금 어둡긴 한데 나중에 조명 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문을 열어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엽서존. 어제보다 조금 더 추가했죠? 서일페에서 산 거랑 제가 그동안 모았던 것들, 그런 애들 위주로 다 붙였고, 저기 포스터도 붙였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backdrop painting, 그리고 여기 아린이 액자, 그리고 여기 세푸푸 폴라로이드까지 아주 만족스러워요. 그럼 전체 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가득가득 한쪽 벽 꾸미기 끝! 자, 이렇게 저의 한쪽 벽 꾸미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제 이틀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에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책상만 꾸미면 이 구역은 다 끝날 것 같고요. 나중에 책상 다시 꾸며서 제대로 된 데스크 투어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새로운 취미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안녕!